네, 10.7절은 Op-Amp의 주파수 특성과 관련된 그런 섹션이 되겠습니다. 이 Op-Amp는 앞서 여러 번 얘기했던 것처럼 open loop에 대한 voltage gain이 굉장히 큽니다. 예, 통상적으로 10의 5승에서 10의 6승 정도라고 이야기를 하죠. 예, 굉장히 큰 값이죠. 예, 그래서 뭐 이거를 그대로 활용하는 케이스는 굉장히 제한되어 있고요. 그런 것보다 피드백을 이용해서 많이 활용하는 케이스가 뭐 거의 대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피드백을 쓰게 되면 뭐 여러 가지 좋은 점들이 있는데요. 뭐 우리가 원하는 여러 가지 그 기능들을 하게끔 꾸밀 수도 있고, 예, 기본적으로 voltage gain이 줄어들긴 하지만 안정화가 되고요. 예, 그러면서 주파수 특성이 좋아집니다. bandwidth가 커지게 됩니다. 예, 그리고 임피던스의 변화가 생기기는 하는데요. 여기 지금 input 임피던스가 커지고 아웃풋 임피던스 작아진다고 이제 책에 있어서 그냥 그대로 따오긴 했는데, 이 임피던스의 변화는 피드백 configuration이 어떻게 되는가에 따라서 사실은 달라지게 됩니다. 예, 지금 여기 예시로 된 경우는 이제 voltage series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되는데요. 이 부분에 해당되는 내용은 여러분들이 우리 전자회로에서 피드백이라고 하는 그 챕터가 있습니다. 예, 거기서 더 자세하게 다루게 될 것 같습니다. 예, 거기서 보게 되면 피드백하는 configuration이 총 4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voltage series configuration에 해당될 때 이와 같은 특성을 나타내게 됩니다. 예, 그리고 gain bandwidth에 대한 얘기입니다. 이 voltage gain은 여기 잠깐 나와 있는 것처럼 주파수 응답이 나와 있는 것처럼 주파수가 커지게 되면 이게 굉장히 큰 값이긴 하지만 급격하게 쭉, 급격하게는 아니죠. 하여튼 쭉 떨어지게 됩니다. 이제 바로 바로 쭉 떨어지게 됩니다. 예, 일반적으로 이제 datasheet에 주어지는 값은 어떤 것들이냐면 여기 DC gain 값, 이 값이 주어지고요. 예, frequency가 0일 때 해당되는 거죠. 예, 그리고 gain이 1이 될 때의 주파수, 1로 떨어질 때 그때의 주파수도 주어집니다. 그것이 이제 gain이 1이라서 unity gain일 때의 bandwidth라고 해서 이 값이 주어집니다. 예, 이 그림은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린 그림인데요. 지금 가로축은 log scale로 되어 있죠. 예, 사실은 세로축도 log scale이어야지 이런 그래프가 나옵니다. 예, 다만 이 좌표에서의 gain 값이 1이란 걸 강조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쪽이 log scale이라는 표시가 안 되어 있습니다. 예, log scale이 되지만 여기가 이제 직선 형태가 됩니다. 안 그러면 이제 종 모양 bell shape이 됩니다. 이렇게 그런 모양이 됩니다.
네, 여기 datasheet 중에 이제 하나를 갖고 와봤습니다. 여기 보이는 것처럼 일단 가로축은 log scale입니다. 네, grid 보면 알 수 있겠죠. Log scale. Log scale이지만 여기 써 있는 것은 로그 값이 아니고 그냥 주파수 값입니다. 즉 여기 10이라고 써 있으면 F가 10이라는 얘기지 로그 F가 10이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거는 로그 F 값이 아니다 라는 것을 유의하면 좋겠습니다. 그렇지만 세로축은 아니에요. 세로축은 dB입니다. A의 dB 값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지금 보게 되면 주파수가 굉장히 낮을 때, DC에 거의 가까울 때죠. 그때 값이 이쯤이 될 겁니다. 대략 한 100, 105보다 좀 더 큰 것 같고 뭐 106 정도 될까요? 네, 그 정도 되는 값입니다. 그런 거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gain이 1로 떨어질 때의 주파수, gain이 1이면 dB가 1이 돼야 되니까 로그 1이 되는 거니까 0이 되겠죠. 그죠? 0일 때 값은 쭉 따라가게 되면 대략 1MHz 정도, 1MHz 정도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요 두 가지 데이터는 이제 여기서 바로 알 수가 있죠. 네, 그리고 이 커브에 대해서 한 가지 좋은 특징이 있습니다. 어떤 특징이냐면 이 커브에서 여기 지금 사선으로 된 것처럼 보이는 이 구간, 이렇게 있는 이 구간, 이 구간은 거의 직선의 형태를 띠고 있고요. 이 구간에서는 어느 임의의 두 점을 고르든지 간에 그 각 점의 주파수 값과 gain 값의 곱은 항상 일정합니다. 항상 일정합니다. 예. 그래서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gain과 bandwidth, 주파수 값의 곱이 일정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 이거를 활용하게 되면 우리가 bandwidth를 이제 구할 수 있게 되죠. Cutoff frequency를 구할 수 있게 됩니다. Bandwidth를 혹은 cutoff frequency를 요쯤이 되겠죠. 요쯤. 예, 여기를 생각을 해보면 요건 좀 그림이 작아서 잘 안 보이는데요. 예, 요걸로 생각을 해보면 대충 여기에 비해서 3dB 정도 떨어질 때니까 여기가 1이니까 1, 2, 3, 4, 5, 한 4하고 5 이 정도 될 것 같아요. 요쯤이 cutoff frequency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여러분들이 이제 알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예, 꺾어진 직선의 형태, piecewise linear 형태로 근사화를 하게 되면 필터의 주파수 특성이 이제 이와 같이 되지만 실제 커브는 이제 그와 같이 생기지 않고 이렇게 되죠. 그죠? 이렇게 떨어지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cutoff frequency는 이제 여기를 얘기하는 거죠. 그죠? 여기가 cutoff frequency가 되죠. 즉, 이 수평선과 이 기울어진 직선 이 만나는 것이 cutoff frequency가 됩니다. 물론 그때 여기 실제로는 여기하고 3dB만큼 떨어지게 되죠. 요 차이가 3dB죠. 그죠? 네. 자, 그렇다면 cutoff frequency라고 하는 것은 여기가 직선을 쭉 되고 이 직선이 쭉 올라가서 그 두 개가 만나는 이 점일 겁니다. 그죠? 실제로는 이렇게 커브가 이렇게 떨어지겠지만 이 cutoff frequency는 여기가 된다는 거죠. 그죠? 자, 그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 직선상의 어느 점이든지 똑같다고 했으니까 이 점을 보면 gain이 1일 때의 주파수였었죠. 그죠? 그럼 gain은 1이고 주파수는 F1이라고 합니다. 요거를 F1이라고 해요. 예. Unity gain frequency입니다. Gain과 AV가 여기 AV죠. Gain과 주파수 곱한 것은 다른 점에서 이거랑도 같고 또 다른 점에서 이것과 또 같고 그 다음에 쭉 올라가서 이 점에서의 gain과 bandwidth와의 곱, gain과 bandwidth와의 곱과도 같겠죠. 그죠? 그래서 이런 식이 나오게 됩니다. 그렇게 함으로 해서 이 관계식을 얻을 수가 있다 는 거죠. 네, 자, 그러면 gain bandwidth product가 왜 이게 일정하냐 는 거를 간단히 한번 보겠습니다. 예, 지금 좀 전에 있었던 임의의 두 점, 두 점 있죠. 이게 빨간색 아무거나 파란색 아무거나에 대해서 이제 좀 numbering 붙였습니다. 예, 첨자를 붙이고 여기가 2번, 여기 3번이라고 붙이고 요 slope이 지금 마이너스 20 dB per decade니까 그것을 수식의 형태로 나타냈습니다. 네, 기울기는 X축 방향의 변화량분의 Y축 방향의 변화량이니까 이와 같이 쓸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여러분이 알고 있는 것처럼 로그는 어떻게 됩니까? 나눗셈이 되죠. 뺄셈은 나눗셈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걸 넘겼어요. 넘기면 이와 같은 수식을 얻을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 마이너스를 위로 올리겠습니다. 마이너스를 위로 이렇게 할까요? 올리자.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1승이 되겠죠. inverse가 되겠죠. 자, 그렇게 하고 나서 이거를 약 없애고 없애고 하게 되면 이것과 이것과 같아야 되겠죠. 마이너스 1승 역수니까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cross 하게 되면 이와 같은 관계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즉, 그 직선상의 어느 점이든지 간에 그 점의 gain값과 주파수를 곱하면 항상 일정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그것을 활용하면 그 중에 양쪽 끝점, 이 점과 이 점에 대해서 적용하게 되면 아까 얘기했던 이 관계식 혹은 이 관계식을 여러분이 얻을 수가 있게 됩니다. 네, 이어서 우리 책에는 안 나오는 내용이지만 뭐 대부분의 전자회로 책에는 이 내용이 잘 없는 것 같아요. Op-amp를 cascading을 해서 그 전체 bandwidth를 늘리는 그런 스킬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방금 전에 우리가 봤던 것처럼 Op-amp의 주파수 응답이 이렇게 돼서 gain이 굉장히 크긴 한데 그런데 bandwidth가 굉장히 작은, open loop에서 bandwidth가 굉장히 작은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bandwidth가 굉장히 작으니까 주파수가 어느 정도 되는 그런 신호를 놓게 되면 gain이 굉장히 작아지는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되겠죠. 네, 그래서 Op-amp를 cascading하고 그럼 그때 나타나게 되는 영향을 우리가 9장에서 배웠었는데 그 내용과 혼합을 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9장에서 무엇을 배웠냐면, 방금 전에 우리가 뭘 배웠냐면 gain bandwidth product가 일정하다라는 걸 배웠죠. 그래서 주파수 응답에서 이렇게 사선으로 되어 있는 이 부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까지라면 계속이겠죠. 네, 이 사선으로 되어 있는 이 부분, 이 부분에서 임의의 두 점을 아무거나 취하면 그 gain과 bandwidth 혹은 이 gain과 bandwidth 두 개 곱이 항상 일정하다라는 거였었죠. 두 개가 일정하다라는 거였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9장에서 뭘 배웠냐면 같은 앰프와 같은 성질을 갖고 있는, 똑같은 bandwidth를 갖고 있는 앰프를 시리즈로 cascading 했을 때 똑같은 bandwidth, cutoff frequency가 똑같다. 예. 라고 했을 때 이 전체, 아이고, 이렇게 하지 말고 이 전체 앰프의 bandwidth는 각각의 single stage bandwidth와 어떤 관계가 있는지에 대해서도 살펴봤었습니다. 이 내용을 바탕으로 똑같은 total gain을 갖고 있긴 하지만 bandwidth를 키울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어서 그걸 소개하고자 합니다. 자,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Op-Amp가 unity gain frequency가 FT가 1MHz라고 합시다. 즉 1000kHz라고 합시다. 가정하겠습니다. 자, 그런 경우에 0dB, 여기가 1메가라는 거죠. 1MHz가 되는데, 자, 그런 경우에 만약에 내가 AV를 100으로 하고 싶다. AV가 100, dB가 아닙니다. AV가 100입니다. AV가 100으로 하고 싶다 라고 하게 되면 gain bandwidth product 일정해야 되니까 두 개 곱한 게 1메가가 돼야 되겠죠. 그죠? Unity gain이니까 gain이 1일 때니까 1일 때 1메가니까 1 곱하기 1메가가 되는 거죠. 즉 1 곱하기 1000kg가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만약에 gain이 100이 되면 그때는 bandwidth가 얼마가 됩니까? 100이니까 당연히 10K가 되죠. 킬로헤르츠입니다. 킬로. 네. 10kHz가 되겠죠. 그죠? 10k가 될 겁니다. 따라서 이렇게 single stage로 구성을 하게 되면 이 bandwidth가 10kHz가 됩니다. 자, 이것을 똑같은 total gain 100, A는 100을 유지하면서 bandwidth를 키우고 싶다는 거죠. 그래서 이 100짜리를 두 개의 stage로 나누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두 stage 나누면 A 곱하기 A가 되니까 A의 제곱이 되겠죠. 그죠? A의 제곱이 100이 되게끔 하려면 A는 10이 되겠죠. 즉 각각의 stage를 gain을 10으로 바꾸는 거죠. 10짜리 두 개로 바꾸겠다는 거죠. 자, 10짜리 두 개로 바꾸면 각각의 stage가 10이니까 이번에는 gain이 10일 때 dB가 아닙니다. AV입니다. AV가 10일 때의 주파수가 나오겠죠. 이때는 10 곱하기 이번에는 100kHz가 되겠죠. 그러면 1000K가 될 테니까 즉 100K가 될 겁니다. 그래서 그럼 이게 여기가 100K, 요게 100K짜리죠. 여기도 100K.
요게 100K가 되는 거죠. 근데 stage가 두 개니까 여기가 2가 되겠죠. 그럼 그때의 bandwidth, total bandwidth는 얼마가 되냐면 64.4k가 됩니다. 그래서 Op-Amp 하나를 이용했을 때보다 무려 6배 정도가 늘어났죠. 그죠? 곱하기 6.4, 대략 곱하기 6배 정도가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Bandwidth 늘어났죠. 자, 이번에는 하나 더 써보겠습니다. 하나 더. 아이고. 하나 더 쓰자. 똑같은 cutoff frequency 쓰는 것으로. 자, 이번에는 그 세 개를 통해서 100배를 만들어야 되니까 A의 3승이 100이니까 A는 100의 3분의 1승이 되겠죠. 그렇게 하게 되면 계산하면 4.64 나옵니다. 지금 이걸 각각을 4.64로 설계를 하는 거죠. 똑같은 거. 똑같은 4.64짜리로 설계를 하면 이번에는 gain이 4.64니까 마찬가지로 dB가 아닙니다. 그러면 그때의 bandwidth는 이런 값을 나타내게 됩니다. 이게 4.64 곱하기 215.4kHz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번에는 이 FC들이 전부 다 얼마가 됩니까? 얘네들이 전부 다 215.4, 아이고, 4kHz가 돼서 여기가 이 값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번에는 n이 얼마가 됩니까? 3이 되겠죠. 3개니까. 그때 이 값이 얼마가 되냐면 109.8kHz가 됩니다. 이거가 대충 어느 정도 됩니까? 6, 7에 40이니까 대략 1.7배 정도가 됐죠. 그죠? 네. 증가율이 조금 더, 조금 아니죠. 많이 둔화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total gain은 똑같이 유지하면서도 bandwidth를 키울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다라는 걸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뭐 그러면 이게 계속 늘리면 계속 늘어나기만 하느냐 하면 그렇진 않고 saturation 되는 것도 아니고 일정 부분 늘어나다가 다시 또 감소하게 됩니다. 예, 감소하게 되니까 뭐 10개, 100개 한다고 이렇게 되는 건 아니고요. 예, 뭐 3개라든지 4개라든지 이 정도 하게 되면 거의 뭐 max 가까이진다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런 계산하는 건 여러분들이 뭐 엑셀 만들어 가지고 간단하게 체크가 가능하니까요. 이렇게 스스로 한번 체크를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slew rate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Op-Amp에서의 slew rate라고 하는 것은 Op-Amp의 아웃풋이 얼마나 빨리 변할 수 있는지 예, 그것을 나타내는 하나의 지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지금 써 있지만 slew rate라고 하는 것은 Op-Amp의 출력이 얼마큼 빨리 변할 수 있는지에 대한 최대 변화율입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것처럼 시간의 변화분의 전압의 변화, 변화율이죠. 변화율을 나타내는데 굉장히 크기 때문에 저희 단위를 volt per second를 하지 않고 여기 있는 것처럼 microsecond를 합니다. 예, 1 microsecond당 얼만큼 전압이 변할 수 있는지에 대한 파라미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Op-Amp가 변할 수 있는 건 최대가 요만큼인데 만약에 입력 신호를 넣고 gain이 곱해져서 나온 신호가 이거보다 더 빨리 변해라 라고 한다면 출력은 그렇게 반응하지 못하고 결국 최대 요만큼으로만 반응을 하고 있게 됩니다. 그만큼까지 반응을 못한다는 거죠. 네, 여기 지금 간단한 example이 하나 있습니다. 예, 만약에 우리에게 주어진 Op-Amp의 slew rate이 이와 같다면, 그렇죠? Op-Amp가 있는데 이 Op-Amp의 갖고 있는 slew rate라고 하는 것이 2라는 거죠. 아이고, 2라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 입력으로 변화율이 10 microsecond per 0.5V짜리 신호가 들어왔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에 gain이 이거 사실은 그냥 Op-Amp를 활용한 전체 회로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예, 그거의 gain이 얼마까지 돼도 그래도 신호가 찌그러지지 않고 제대로 정상적으로 나오겠느냐라는 거죠. 그럼 여기 나오는 출력 신호는 입력에다가 이게 곱해져서 나오겠죠. 그죠? 여기에다가 10분의 0.5가 될 겁니다. 그죠? 이게 이 값이, 이 변화, 이 값의 이 변화율이죠, 사실. 이 변화율이 어떻게 하면 되는 거죠? 이게 2를 넘어설 수 없다는 거죠. 그죠? 자, 그렇다면 이 부등식으로부터 우리가 A를 구할 수 있겠죠. A를 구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게 2분의 1이죠. 이게 10이죠. 10 곱하면 2가 되고 2분의 하면 40이 되겠죠. 그래서 gain이 40보다 작거나 같다면 그러면 무난하게 신호가 찌그러지지 않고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을 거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엄밀히는 이거는 이제 이렇게 써야 되겠죠. 이렇게. 네.
네, 그래서 이제 Op-Amp가 실제로 변할 수 있는 최대가 이만큼이면 여기서 내보내려고 하는 신호의 변화율이 이거를 넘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자회로 실험을 이제 진행하게 되면 알겠지만, 주어진 이제 신호가 있을 때 회로를 꾸며놓고 어떤 파형이 나오고 있을 때, 근데 예를 들어서 인풋의 크기를 키웁니다. 점점 크기를 점점 점점 키우다 보면 얘가 점점 원래는 좀 더 넓게 할까요? 원래는 예를 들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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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고 합시다. 네, 점점 키워서 원래는 이렇게 되게끔 하고 싶었는데, 이 Op-Amp가 갖고 있는 Op-Amp 및 Op-Amp를 활용해서 꾸민 회로의 gain까지죠. 예, 어쨌든 Op-Amp가 갖고 있는 slew rate이 이렇게 된다고 한다면 이게 여기까지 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점점 키우다 보면 여러분 관찰하겠지만 가다가 여기가 이렇게 찌그러지는 모습을 조금씩 조금씩 볼 수가 있어요. 인풋을 조금씩 조금씩 키우면 이 찌그러진 구간이 점점 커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혹은 똑같은 신호에 대해서 맞춰놓고 주파수를 점점 점점 올리면 그러면 점점 이렇게 찌그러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실험실에서 직접 한번 관찰을 해보기 바라겠습니다. 물론 이제 SPICE를 통해서도 알 수가 있겠죠. 시뮬레이션 통해서도. 네, 그래서 이제 이것을 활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어디다 또 쓸 수 있냐면, 아까 전에 있었던 것과 같이 우리에게 주어진 신호 시스템에 대해서 주파수를 내가 어디까지 넣어도 안 찌그러지고 정상적인 파형이 나오게 될 것인가 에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Op-Amp의 slew rate이 주어져 있고 그런 상황에서 내가 입력을 넣을 수 있는 주파수가 어디까지 하는 거죠. 물론 Op-Amp가 갖고 있는 혹은 Op-Amp를 활용한 회로의 gain이 주어졌다고 가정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정현파가 들어가서 출력으로 그에 상응하는 정현파가 나왔다고 합니다. 뭐 입력이 이렇게 혹은 이렇게 sin 오메가 t가 됐건 sin 2파이 ft가 됐건 이렇게 들어가고 Op-Amp를 활용한 회로의 gain이 있어서 그게 곱해져서 출력으로 나오게 됩니다. 네, 그런 경우에 이 사인파는 뭐 굳이 사인파가 아니라도 되지만 사인파는 일반적인 파형, 그러니까 임의의 파형을 일반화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주로 이 사인파에 대해서 항상 다루게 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알다시피 임의의 파형은 이제 Fourier transform 하게 되면 주파수 성분들로 다 나눌 수가 있죠. 그죠? 각각의 이제 주파수 성분들을 나눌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것을 출력 신호의 시간에 따른 변화율, 미분이죠. 그거의 최대치가 이걸 넘어가면 안 되는 거죠. 예, 뭐 좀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절대값이죠. 절대값. 예, 요게 이제 이걸 넘으면 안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 경우 이걸 시간에서 미분하게 되면 이렇게 될 것이고, 요거의 최대치는 코사인이 1일 때가 되니까 1일 때가 되니까 요 값이 되겠죠. 예, 지금 다 양수니까 이렇게 될 겁니다. 요게 slew rate 넘으면 안 되는 거죠. 그죠? 이 값이 slew rate 넘으면 안 된다. 예, 혹은 오메가 곱하기 k가 slew rate 넘으면 안 된다는 거죠. 예. 예, 이걸 이용해서 이와 같이 뭐 어떻게 보면 공식 혹은 뭐 관계식의 형태 같이 부등식을 얻을 수 있는데요. 단지 여러분들 하나 이제 유의할 점은 이제 단위겠죠. 단위. 이 slew rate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단위가 volt per microsecond입니다. 네, 이 부분을 유의해서 서로 맞춰주면 그러면 이 관계식을 그대로 적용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네, example 하나 주어져 있네요. 지금 Op-Amp의 slew rate이 이와 같은 스펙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지금 inverting amp를 했기 때문에 gain이 마이너스 이것분의 이게 되니까 마이너스 24가 되겠죠. 네. 거기에 인풋으로 여기 보니까 피크가 0.02V예요. 20mV짜리. 이고 오메가가 얼마입니까? 300 곱하기 10의 3승이니까 300K죠. 오메가가 300K짜리 인 인풋 그런 게 이제 들어갔다는 거죠. 네. 아, 들어간 게 여기 문제는 maximum frequency를 구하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이건 일단 보류를 하고, 자, gain은 여기 써 있는 것처럼 24죠. 예, gain은 크기를 절대값만 우리가 취하니까 절대값 취하면 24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 관계식에서 이 값도 알고 있고 이 값도 알고 있는 거죠, 지금. 그 이제 오메가만 구하면 되겠죠. 오메가를 구하게 되면 얼마가 되냐면 단순하게 대입해서 이제 구하면 되니까, 예, 구했더니 얼마가 됐냐면 1.1메가가 났습니다. radian per sec을 했을 때, 각속도를 했을 때 그렇게 됐다는 거죠. 네. 인풋에다가 gain을 곱해서 출력이 나왔죠. 자, 그런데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회로는 보니까 인풋으로 300K짜리를 받아들이고 있어요. 따라서 이거보다 훨씬 작죠. 그렇기 때문에 출력에 나오는 파형이 정상적으로 찌그러지지 않고 제대로 된 파형을 얻을 수 있을 거다라는 것을 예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